안녕하세요, 또 오늘 또 공지가 나왔네요. 자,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또 클래식 마켓 이벤트. 오, 뭔가 이거는 또 퀴즈인가요? 퀴즈 이벤트 같네요. 내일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콘 선택하면 클래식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클래식 이벤트를 진행하여 티켓을 획득할 수 있어요. 오, 스테이지에 따라 퀴즈 혹은 스타일링 대회가 진행됩니다. 아, 다르구나. 오, 이렇게 있네요. 과연 의상은 어떨까요? 아니, 벌써? 아, 이거 갖고 싶은데, 이거. 네, 이거, 이 의상. 지금 루비가 400몇 개인데 제가 빨리 모아, 아, 왜 빨리 이렇게 시작하지? 네. 아무튼 그러네요. 다른 건 모르겠고, 아무튼 이 가운데 하늘의 랩소디는 갖고 싶네요. 또 설마 NPC와 대결이겠죠. 역타이. 웨딩 이벤트 같은 건 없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. 또 충전 이벤트가 됩니다. 역시나. 오, 의상은 꽤 괜찮네요. 한국 퓨전 같은데. 아닌가? 이미 있는 의상인가? 아무튼 예뻐요, 이것도. 네, 뭐 어차피 저는 현질하지 않을 거니까 상관없고. 이제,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좀 목이 안 좋아요. 오디션 참가해봅시다. 기사의 맹세. 제가 무과금러라서 이 기사가 없는데, 아무튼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상위권 분들은 어떨까요? 와, 의상이 없네요. 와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